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다이소에서 구매한 조명 제품을 한 다섯 가지 정도 제가 구매를 하고 사용하면서 뭐 느낀 점이라든지 간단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류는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이건 설명은 뭐 간단하게 하면서 설명해 볼게요. 사용법이라는 거 설명하고 장단점, 그리고 편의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가 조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이 라이트 같은 경우는 엘이디 어, 램프 라이트인데, 요거는 아주 용도가 다용도로 많이 씁니다. 저는 지금 이걸 그 지금 음식점 뒤에서 창고에 좀 조명이 어두워서 요건 그냥 부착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렇게 지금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가 삼천 원에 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은 아마 많이 뭐 다른 영상이나 뭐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가성비 아주 훌륭한, 훌륭한 제품입니다. 보시면 어, 우리 에이에이 배터리, 작은 배터리 있죠. 리모컨 배터리 하는 고, 고 배터리가 세 개 정도가 들어가고요. 리모컨 같은 경우에 또 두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다섯 개 정도가 필요한데, 요거는 그 또 다이소에도 또 저렴한 또 이 알카라인 배터리가 팔, 팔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설치를 하면 좋습니다. 가격도 좀 저렴하고 삼천 원이란 가격에 기능이 아주 다양하고 좋습니다. 이게 보시면 홀더도 있기 때문에 어 어디 뭐 이렇게 피스를 박아 가지고 고정을 해서 이렇게 홀더식으로 부착을 해서 리모컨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캠핑 갈 때도 그 가져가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지금은 창고에서 그냥 조명을 쓰는데, 여기 이제 알카라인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엘이디 램프, 엘이디란 자체가 그렇게 배터리를 많이 먹지 않다 보니까 좀 배터리 넣은 지도 오래됐지만 아직 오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특별한 고-, 고장이 난다든지 그런 것도 없고, 생각보다 이게 좀 괜찮은 게 뭐냐면 리모컨 거리가 제법 돼요. 보니까 한 오, 육 미터 넘어가더라도 이게 보시면 라이트가 들어오고 끄고, 이제 빛, 조명 색깔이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이렇게 두 가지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삼십 분 동안 이제 자동으로 켜질 수 있게끔 삼십 분 뒤에 타이머 주실죠. 그래서 삼십 분 뒤에는 꺼지도록 하는 그냥 바로 램프 온오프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냥 삼십 분 딱 누르면 삼십 분 뒤에 꺼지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램프가 좀 더 편한 점이 뭐냐면, 일단은 홀더에서 빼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데서 그냥 바로 그냥 리모컨만 누르게 되면 바로 리모컨이 또 오차없이 엄청 작동이 잘 돼요. 그래서, 어, 이게 삼천 원에 정도의 기능을 가졌다.
야, 다이소가 좀 제품을 이제 잘 만드는구나 하는 생각을 좀 가지게끔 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쓰임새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간접적으로 조금 이렇게 설치가 쉬운 조명이 필요한데 하면 어, 요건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리모컨 사용 안 하면 이렇게 누르면 또 이렇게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여기 보시면 이 투명으로 되어 있는 아크릴 부분을 딱 누르게 되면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디 가서 그냥 누르면 바로 켤 수 있게끔 이렇게도 가능하시고요. 리모컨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램프 같은 경우는 용도가 뭐 캠핑 갔을 때 텐트 안에서 놓든가 자기 전에 좀 그 조명 끄고 켜는 게 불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 리모컨을 이용해서 캠핑 그 텐트 위에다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 이제 테이프를 또 부착이 되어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를 발라 가지고 그냥 선을 연결해서 그냥 고리로 쓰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 이건 뭐가 좋냐면 어, 우리 뭐 집에 들어갔을 때 조명 그 신발장 같은 데서 좀 어차피 보면 사실 그냥 간단하게 조명 껐다 켜면 되는 공간의 경우는 요즘 설치해 놓으면 배터리 자체도 좀 오래 가기 때문에 신발장 같은 데도 이렇게 좀 설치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조명이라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 디테일도 뭐 이렇게 너무 허접하지가 않아요. 삼천 원 치고는 마감이라든지 이런 견고함이 조금 어느 정도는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삼천 원의 가치로는 충분히 괜찮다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조명 같은 경우는 이게 어, 무드 램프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이에이 배터리, 에이에이 배터리를 두 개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엘이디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수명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것도 이건 제가 구매한 지, 요거는 한 구매한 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한 사, 오 개월 정도 됐고, 이것도 한 사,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요거는 산지 한, 한두 달 정도밖에 안 됐고요. 요거는 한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일 년 넘었고, 이 조명 같은 경우는 한 사, 오 개월 캠핑 시작한다고 했을 때 내가 산 거기 때문에 한 사, 오 개월 정도 됐고요. 간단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 조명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빈티지 좀 스러운 램프인데, 요 색깔은 화이트, 네이비, 빈티지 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 빈티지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은 유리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이게 철제 같은데 아주 좀 가벼운 철제예요. 대신 좀 뭐 무겁거나 한 그런 철제는 아니고요. 고리도 있고 손잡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용도로 이렇게 조명으로, 이것도 이제 텐트에서 쓰기에 걸쳐서 쓰기에는 이제 무드등 쓰기 좋지만은, 이거는 왜냐면 불을 켜보면 밝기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 밝아, 엄청 밝아졌다가 또 어두워지고 끌 수가 있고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약간 예전 방식을 조금 구현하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엘이디를 자체를 조명 밝기를 하는 뭐 자체가 이게 잘 기능 자체가 잘 없는데 요거는 설치가 돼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둡게 그냥 간접적으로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적당한 가-, 밝기로 하고, 좀 더 밝게 하고 싶다 싶으면 이렇게 하시는데, 대신 요거는 이제 간접 조명이나 무드등으로 쓰는 거지, 왜냐하면 빛 발사 자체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 사이드로만 빛이 이렇게 발산되다 보니까 뭐 위에서 밑으로 조명을 하는 그 용도는 없습니다. 쉽게 말해 요 바닥재는, 바닥에는 불이 안 들어오니까 사이드로 불빛 하는 약간 뭐 그 분위기 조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오천 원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어, 배터리를, 알칼라인 배터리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조명이라 보시면 되고요. 뭐 무게도 이게 생긴 게 좀 무겁게 보이지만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무게에 대한 거부감은 뭐 전혀 이질감이라는 것도 전혀 없고요. 요것도 이제 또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거리에 맞춰서 돌려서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간접 조명으로 사용한 조명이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램프는 제가 한 한 달 전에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조명은 몇 번 사용을 하진 않았어요. 이게 왜냐하면 이건 밝기 조절이 되지 않고 그냥 온오프로만 되는 거거든요. 엄청 밝아요. 얘는 엄청 밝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밝기가 뭐 종류가 없다 보니까 어 어두운 밖에서 이제 바비큐를 할 때라든지 이렇게 이제 스탠드에다가 걸어 놓고 이제 뭐 좀 어두움을 조금 피하고자 할 때 쓰는 램프인데, 이거는 밝기가 엄청 밝아요. 밝은 대신에 조명 조절이 안 된다. 근데 요거는 보시면은 요 엘이디가 삼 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삼 면 되어 있는데 발사광이 엄청 좋아서 이 제품에 비해서는 밝기는 이게 훨씬 밝습니다. 훨씬 밝고, 요거는 밑, 어, 보시면 조명 자체가 엘이디가 밑에 여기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빛이 위로 쏘아서 은근한 조명이 옆으로 퍼지게 되어 있는 원리고, 이건 아예 직관적으로 사이드로 다 이 삼 면이 보시면은 엘이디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엘이디 램프가 크게 밝게 세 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옆으로 엄청 밝게 예, 발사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은근한 조명으로 보시면 되고, 요건 조금 밝게 된다. 대신 크기는 얘가 좀 더 크고 얘는 좀 납작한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요거는 재질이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대신에 요 그 조명 같은 경우는 그 에이에이에이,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가 세 개로 지금 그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두 개, 요거는 에이에이 두 개, 요거는 에이에이에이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배터리 크기의 차-, 차이점이 있고, 요 같은 경우도 뭐 다른 용도보다는 이건 집에서 간접 조명으로 하기에는 너무 밝아요. 엄청 밝아요. 이게 엄청 밝기 때문에 간접 조명보다는 예, 야외에서 밖에서 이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조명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친구는 뭐냐면 어, 우리 캠핑 가게 되면 야간에 뭐 이렇게 팩을 꼽는다든지 팩을 뺀다든가 뭐 텐트 설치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뭐 어디 이동을 할 때 시골이라든가 캠핑 주위에는 좀 어두운 좀 공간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이마 쪽이라 뭐 머리 쪽에 헤어밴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구매한 지 한 몇 년, 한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거를 좀 자주 사용하죠. 왜냐하면 뭐 급하게 뭐 좀 수리를 한다든가 정전이 났을 때 뭐 조명 수리를 한다든지 할 때 이걸 좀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밤에 뭐 설치를 한다든지 이걸 많이 썼는데, 어, 요 같은 경우는 조금 보면은 가-, 아주 크게 작지만 작은데도 불구하고 어, 용도는 좋습니다. 그래서 음, 얘는 조금 배터리 빼기가 조금 뭐 조금 타이트한데 요거는 에이에이에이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 그리고 여기 딱 그냥 꼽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누르게 되어 있는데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버튼이 한 번 누르면 밝게 되어 있고, 두 번 누르면 조금 어둡게, 세 번 누르면 이제 신호, 신호를 주는 이제 그 조명이라 보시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엄청 밝기 때문에 직접 좀 눈을 보시면 시력에도 좀 좋지 않을 것 같으니까 직접 봐-, 절대 보지 마시고요. 그냥 밴드 쪽에 헤어 쪽에 차고 야간에 뭐 작업을 한다든지 뭐 어디에 뭐, 뭐 가-, 장소를 간다든지 할 때 사용하는 조명을 쓰기에는 괜찮은 제품이다. 요거는 제품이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릴 이 저 조명 같은 경우는, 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가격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모든 제품들 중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좀 퀄리티가 높지 않나. 이 조명 같은 경우는 제가 저도 차후에 알았지만 어몽어스 조명이라 할 만큼 이게 어몽어스 좀 닮았다고 해서 그렇게 부를 정도 별명이 있을 정도로의 조명이고, 이게 베스트로 많이 팔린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요 색상은 요 사, 요, 요 지금 색상에 띠 부분만 네이비가 있고 뭐 그레이가 있고 몇 가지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있는 대로 구매를 했고요. 평이 좀 좋다 보니까 저는, 어, 그 다이소 갔을 때 팔고 있길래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 이 조명을 저는 캠핑 갈 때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거리까지 이용을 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 이 조명은 다른 조명, 이 다른 조명과 다 다르게 요거는 알카라인 배터리를 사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충전식 배터리, 충전식 조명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뒤에 보면, 어, 우리 그 디씨 오 볼트, 우리 그 구형 그 휴대폰 충전기 있죠, 그죠? 그걸 그냥 바로 꽂으면 충전할 수 있는 거고, 충전하는데도 한, 한 두 시간, 한 시간, 두 시간 하면은 오랫동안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조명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터치로 됩니다. 터치로. 이렇게 가면 터치감이 아주 예민해요. 민감하기 때문에 한번 누르게 되면은 바로 켜지는데, 여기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조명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오천 원에 이런 기능까지 와, 이 만들었다는 건 다이소도 이제 제품이 진짜 말 그대로 올 때까지 왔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명 이, 이 자체는 아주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조명 같은 경우는 뭐 애를 키우는, 이제 애기를 키우다 보면 그 간접 조명으로 보면 무드등이 좀 많이 필요하실 건데, 무드등도 뭐 저렴한 것도 있지만 더 저렴한 것도 있지만 온라인상에 보시면 또, 또 비싼 것도 많이 있거든요. 이 조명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아주 좋다. 보면은 쭉 누르고 있으면 어두워졌다가 다시 한번 더 꾹 누르고 있으면 더 밝아졌다가 그냥 한번 터치하면 꺼졌다가 한번 터치하면 켜지고, 터치가 아주 예민하고 저 잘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터치가 예민한 게 참 좋다고 하면 좋다고 할 수도 있지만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조금만 스치면 바로 조명이 켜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명이 처음에 딱 켜지는 게 엄청 밝아요. 그래서 아, 우리 쉽게 말하면 눈뽕이라고 하죠. 눈뽕. 눈에 팍 밝아오는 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오히려 왜냐면 제가 만약에 이 밝기에서 조금 내가 원하는 밝기는 이 밝기다. 그러면은 껐다가 켰을 때 이 밝기로 됐으면 좋겠는데 껐다가 켜면 엄청 밝은 조명으로 바로 켜집니다. 예, 그 부분이 조금, 아, 뭐 물론 뭐 오천 원인 가격에 많은 걸 바라지, 바라면 안 되겠지만은 그게 조금 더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터치 이게 너무 이렇게 예민하다 보니까 뭐 나는 이게 켠 적이 없다 생각하지만 스쳐가지고 조명이 켜져서 오히려 쓸데없을 때 조명이 켜져 있을 경우도 간혹 있어요. 이게 너무 터치가 예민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어, 다이소에서는 심혈을 기울여서 잘 만든 제품이고 편의를 생각을 해서 만든 제품이지만 너무 예민해서 그런 부분은 오히려 조금은 뭐 수동식이 나, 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있다 보니까 뭐 야외에 나가게 되면 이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밤에 뭐 어떻게 화장실을 간다든가 어디를 뭐 찾으러 갈 때, 찾아갈 때 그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 또 조명, 이 조명의 또 특징이 뭐냐면 보조 배터리로 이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야외에 갔는데 어 배터리를 뭐 생각보다 많이 써가지고 조명이 다 됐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작은 구멍 있죠. 이 구멍 사이로 충전을 할 때 여기 보시면 충전할 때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영상이 잡힐지 모르겠지만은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 완충이 되면 초록색 불로 변해요. 그래서 충전이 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다 됐다라고 완료 표시까지 뜰 정도로 이 오천 원이란 이 가격에 아주 퀄리티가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하나 가지고 가면 밖에서도 얼마든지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 그냥 이 상태에서도 조명을 켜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자체 내에 있는 배터리도 있고 보조 배터리 이용하기 때문에 엄청 오랫동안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아주 훌륭한 제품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조명 다섯 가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고, 어, 자신한테 필요한 그리고 편의상 좋은 제품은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 보면 이 배터리 또 두 종류를 갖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기존에 그냥 사용하던 충전식 그 에이에이 배터리랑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거든요. 이거는 예전에 이제 저희 자제, 저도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딸아이에 들어가는 장난감에 너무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와, 배터리, 배터리 가격, 이 장난감에 들어가는 건 아무래도 활동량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배터리 금방 닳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에서 그냥 조금 용량이 큰 걸로 해서 저렴한 가격에 그때 샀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게 되면 알카라인 쓰는 요 전구, 전구들 같은 경우도 조명 같은 경우도, 경우도 아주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충전식 배터리 같은 경우는 또 용량이 크다 보니까 알카라인보다도 또 좀 충분하게 효율적으로 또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로 저는 이제 구매를 해서, 원래 이거는 사용한 지 오래됐습니다. 몇 년 됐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도 충전을 해서 지금 이제 조명에도 넣고 뭐 다른 기타 배터리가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 제품에는 이 충전식 배터리로 많이 지금 제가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만약에 아 나는 좀 장기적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온라인상에서, 이거는 그 다이소에서 구매한 게 아닙니다. 그냥 온라인상에서 충전 배터리로 구매를 해서 그냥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요쪽에 가지고 나온 거고요. 그러면은 사실 이 충전식이랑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알칼라인을 쓰게 되면 사실은 뭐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게 수, 그 수명을 다하고 나면은 또 분리수거를 해서 버려야 되지만, 충전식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유를 가지고 사용하게 되면 이게 두 개가 또 다 쓰게 되면 한참 쓰거든요. 쓰고 나면 또 이 배터리를 쓰면 되고, 다 쓰고 나면 네 개를 같이 또 충전을 해서 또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알카라인을 오히려 스피어로 쓰고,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오늘 좀 더 알뜰하게 전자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충전 배터리까지 가지고 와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에이에이, 아까 여기, 여기 들어가거나 여기 들어갈 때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조명에 대해서 또 한 다섯 가지 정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 전체적인 저는 이 가성비에 대해서는 개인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충전식이고, 예, 배터리를 사용해서 하는 건데, 그것도 충전식이 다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배터리가 보조 배터리를 가지 않, 가지고 가지 않거나 이런 뭐 배터리가 없으면은 그 이상 사용을 할 수 없는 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각 개인이 판단을 하셔가지고 나한테 맞는 그 간접 조명이든 직접 조명을 구매를 하셔서 뭐 캠핑 아니면은 기타 편, 뭐 편의상의 생활용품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지 않나. 제가 볼 때는 이 제품은 이 두 가지 제품은 캠핑으로도 쓸 수 있고 생활에서도 쓸 수 있는 조명이라 보시면 되고요. 요 세 가지 정도, 요 세 가지 정도는 캠핑에서 거의 주로 쓰는 그런 용품이라 보시면 조금 생각하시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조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드려봤습니다. 제가 또 설명 너무 길게 한 것 같은데 도움이 되시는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더 좋은 제품 나오면 또 제가 사용을 해보고 난 다음에 또 이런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